안녕하세요. 규찌라이프입니다. 이번 3박 4일 도쿄 여행에 다녀왔는데 여행하면서 중간중간에 이것저것 산 물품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먼저 디즈니랜드에서 산 제품들 보여드릴게요. 이번 도쿄에 간 이유가 디즈니랜드 가려고 일본에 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디즈니랜드에 가면 가는 곳마다 기프트 샵이 많아서 눈이 아주 그냥 돌아갑니다. 진짜 너무 귀여운데 다 사면 통장돼서 참았습니다. 그래도 10,000원 이내에서 디즈니랜드 기념이 될 만한 것으로 찾으려고 해도 잘 못 찾겠더라고요. 이런 비닐백도 30,000원이 넘고 과자들도 못해도 최소 10,000원이 넘습니다. 그래도 여기저기 잘 찾다 보면 파우치가 850엔짜리로 있어서 가격이 저렴해서 사왔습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크기도 커서 화장품 넣기에 딱 좋더라고요. 과자 같은 거 기념품으로 사서 여기 파우치에 넣어주는 것도 선물로 주는 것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즈니랜드에 가면 꼭 이 팝콘을 드셔야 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팝콘 통 자체입니다. 이왕 팝콘 먹을 거면 2,800엔 주고 맛있게 먹기로 했습니다. 팝콘도 생각보다 맛있어서 놀랬습니다. 막상 여행 다녀오니 그냥 장식장에 신세긴 하지만 추억으로 하나 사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돈키호테 제품 추천인데요. 저는 가부키초점에 갔는데 물건이 많이 없고 면세 계산대도 하나밖에 없어서 줄이 너무 많이 길어서 이 지점으로 가시는 것은 비추천합니다. 요즘 올리브영에도 많은 상품들이 입점해져 있어서 한국에서 구하기 힘든 물품들로만 이렇게 샀습니다. 첫 번째는 비오레 아쿠아 선크림입니다. 이번에 몽골 여행 가서도 이거 야무지게 굉장히 잘 썼는데요. 많이 덧발라주니까 거의 타지 않았습니다. 일본은 햇볕이 세서 pH 도수 높은 선크림이 많은데 일본 가시면 도수 높은 선크림 하나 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굉장히 유명한 시세이도 뷰러와 리필도 함께 샀습니다. 아마 이렇게 사면 평생 쓰실 수 있으실 거예요. 집게도 굉장히 잘 집히고 뷰러도 잘 올라가서 속눈썹이 한번 찝을 때 계속 잘 올라가더라고요. 이렇게 통 안에 리필과 일반 제품이 하나가 들어있고 많이 쓰다 보면 고무가 낡아지니까 교체해서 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산토리 가쿠빈입니다. 한국에서는 거의 3만원이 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돈키호테에 없길래 편의점에서 어슬렁거리다가 우연히 발견해서 한국 가기 전날 하나 샀습니다. 세금 포함해서 1,526엔으로 한국에서 절반 정도 가격이니 돈키호테에 없더라도 편의점에서 살면 살만합니다. 가쿠빈에 콜라 타먹어서 굉장히 분위기 내면서 잘 먹었습니다. 다음은 세븐일레븐 초코과자 추천입니다. 이게 진짜 맛있습니다. 일본 여행 갔다가 친구가 맛있다고 해서 한번 먹어보고 저도 반해서 이번에 여행 갔다 와서 사온 제품인데요. 초코가 진짜 꾸덕해서 살이 띠룩띠룩 찌는 맛인데도 한번 먹으면 멈출 수 없는 맛입니다. 다음은 세븐일레븐 쿠쿠다스 맛 과자인데요. 제가 쿠쿠다스를 좋아하는데 딱 먹어보니까 진짜 맛있었습니다. 그냥 맛있을 것 같아서 집어왔는데 성공했어요. 봉지를 뜯으면 이렇게 낱개로 포장되어 있고 한국 쿠쿠다스보다 훨씬 더 부드럽고 고급진 맛입니다. 세븐일레븐은 역시나 과자 맛집인 것 같아요. 아무거나 집어서 먹었는데 성공했습니다. 커피랑 먹으면 당이 완전 풀 만땅 충전되는 맛입니다. 다음은 도쿄 쇼핑 실패 영상인데요. 도쿄 여행 마지막 날 백화점 오픈런을 하러 갔습니다. 먼저 이세탄 백화점에 가서 꼼데랑 이사이 미자키 물건 오픈런 하러 갔는데 저는 목요일날 아침 오픈런을 갔는데 다 실패했습니다. 백화점 맨 앞에서 이렇게 기다리다가 바로 뛰어갔는데 샤넬은 클래식 라인 전별이고 플리츠 플리츠 아이보리나 베이지색 스카프도 모두 솔드 아웃. 그리고 바로 다른 백화점으로 가서 대기 타서 올라갔는데 벌써 플리츠 플리츠는 솔드 아웃이라고 하더라고요. 나중에 다른 거 사서 tax free 하러 매장에 올라가니까 중국 사람들이 벌써 사갔더라고요. 중국인들은 정말 쇼핑으로는 대적하기는 힘든 것 같습니다. 다른 분들은 사실 잘만 꼼데랑 플리츠 플리즈 사시는 것 같은데 저는 솔직하게 다 실패했습니다. 그래도 타카시야마 백화점에서 비비안웨스트우드 스타킹 블랙은 사이즈가 있어서 바로 집어왔습니다. 한 사람당 총 5개까지만 살 수 있어요. 이거라도 사서 얼마나 다행이었는지 tax free도 5,000엔 이상이라고 해서 폴로 양말도 야무지게 2개 더 샀습니다.
그냥 양말 산 건데 이 양말 너무 추천드려요. 여름 양말인데 촉감도 좋고 진짜 편합니다. 차라리 디즈니랜드에서 별로 안 예쁜 비싼 거 사는 것보다는 폴로 양말을 도쿄여행 선물로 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가격대는 조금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아기자기하고 편리해서 맨날 신고 다닙니다. 다행히 여름이라서 재고가 있었는데 겨울에는 굉장히 구하기 힘든 제품입니다. 항상 일본의 백화점에 가도 무발만 있고 해서 갈 때마다 사오지 못했는데 이번에 갔는데 바로 있어서 유발로 두 개를 사왔습니다. 사실 스타킹 하나가 2만원이 넘어서 두 개만 사왔는데 오히려 더 사오지 않은 것을 후회하고 있습니다. 스타킹도 굉장히 쫀쫀해서 이번 겨울은 따뜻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한 제품입니다. 백화점 오픈런 실패에 굴하지 않고 이번에는 나이키 줌 보메로 5 실버를 구하러 다녔습니다. 이시영이 이렇게 신은 거 보고 너무 예쁘다고 싶어서 일본 갔을 때 꼭 구매하고 싶어서 일단 키이테 매장 갔는데 없었고 또 하라주쿠 ABC마트에도 아디다스는 삼바 남자 사이즈만 있고 여자 사이즈는 모두 품절이더라고요. 하라주쿠 나이키 매장에도 역시나 줌 보메로 5는 없어서 그냥 나이키 가서 양말만 사왔습니다. 한국에는 재고가 없기 때문에 일본에서만 이 양말을 살 수 있어요. 저는 평상시에 저녁 때 러닝하는 것을 좋아하는데 이거는 러닝에 특화된 양말로 진짜 쫀쫀하고 좋습니다. 파워워킹 할 때 이 양말 신으면 안 밀리고 정말 좋습니다. 비싼 값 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날 사고 싶은 신발이랑 옷을 못 사서 우울해하다가 신주쿠 역 위에 있는 쇼핑몰에서 잔스포츠 하프미니 블랙이랑 라일락이 딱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사왔습니다. 전소연이 힙하게 메고 있는 것을 보고 사고 싶다고 했었는데 한국에는 재고가 없어서 못 샀다가 일본 가서 득템하게 되었습니다. 4180엔으로 한국 돈으로 약 42,000원 정도 합니다. 입구도 굉장히 높고 생각보다 커서 아이패드도 들어가더라고요. 연습장도 여유롭게 들어가는 크기입니다. 저는 이번 몽골 여행에 가서 기내용 서브 가방으로 굉장히 잘 쓴 제품입니다. 그리고 저는 한국으로 귀국편을 제주항공으로 타고 왔는데 제주항공은 도쿄 나리타 공항 제3터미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출국 수속을 하고 게이트 안쪽으로 가면 기념품 샵이 있는데 한국에서는 비싼 닷사이를 저렴한 가격으로 살 수 있습니다. 저는 산토리를 사서 따로 사지는 않았지만 사케 좋아하시는 분들은 두 개씩 챙겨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제주항공을 타시는 분이면 제3터미널에서 닷사이를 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그리고 동전 짤짤이를 털려고 기린 레몬 맥주 2캔을 사서 집으로 왔습니다. 돌아오니까 역시 한국인은 매콤한 치킨이 땡겨서 치킨이랑 기린 레몬 맥주랑 굉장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